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경주로 2000m 제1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마 스트롱로드, 그리고 바깥쪽 2번마 러시포스, 1번, 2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3위는 7번마 삼정불패, 4위는 5번마 언비터블, 5위는 8번마 클린업조이, 6위는 4번마 마이데이, 그리고 6위는 7위는 6번마 비컬린, 3번마 위닝앤디가 8위 가장 뒤처져 있습니다. 아직 서두르지 않는 3번마 위닝앤디, 선두 1번마 스트롱로드 1코너 돌아 나오면서 안쪽에서 1마신 앞서고 바깥쪽 2위는 2번마 러시포스, 1번, 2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3위는 5번마 언비터블 추격하고 있습니다. 1번, 2번, 5번 세 마리가 각각 1마신의 거리차를 보이고 이제 4위와 5위 7번마 삼정불패와 8번마 클린업조이도 각각 1마신의 거리차를 두면서 선두, 앞선 선두 세 마리를 추격합니다. 1위부터 5위까지 각각 1마신에서 4분의 3마신씩 거리차를 보이면서 일렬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1번마 스트롱로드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경주 중반까지도 선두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2번마 러시포스, 안쪽은 5번마 언비터블, 1번, 2번, 5번, 바깥쪽에는 7번마 삼정불패가 어느덧 4위로 따라붙고 5위는 8번마 클린업조이, 1번, 2번, 5번, 7번, 8번, 그 뒤쪽은 4번, 3번, 6번 등이 뒤쳐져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 3코너 들어섭니다. 1번마 스트롱로드 1마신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번마 러시포스, 1번, 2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만 이제 하위권에서 중위권까지 순식간에 치고 나오는 3번마 위닝앤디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이상혁 기수와 호흡 맞추면서 바깥쪽 4위까지 따라붙습니다. 1번, 2번, 5번, 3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고 안쪽에서는 8번마 클린업조이가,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6번마 비컬린이 가능성을 보이면서 이제 추격하고 있습니다. 4코너 들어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 직선주로 1번마 스트롱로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1마신 정도 앞섭니다. 바깥쪽에 도전하는 6번마 비컬린, 1번, 6번 두 마리가 앞서고 한가운데 8번마 클린업조이도 한가운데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마 스트롱로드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마 클린업조이, 거기에 6번마 비컬린까지 모습을 보입니다. 1번, 8번, 6번 세 마리의 종반 3파전 8번마 클린업조이 한가운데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8번마 클린업조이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단독 선두 2위는 1번마 스트롱로드, 8번, 1번, 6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로 2000m 제14경주 종반 뒷심을 발휘한 8번마 클린업조이 종반 한가운데 뚫고 나오면서 종반 역전에 성공. 하만식 기수.